네, 우리 마지막 또산템.
네.
미주 씨가 준비했다고요?
네. 제가 오늘 뷰레카의 마지막을 장식하려고 아주 그냥 단단히 제가 준비했어요.
아, 싫어, 싫어. 마지막 싫어.
단단히.
마지막 싫어.
뭘까?
뭐지?
한 그릇 이렇게.
뭐지?
뭐지 저거?
다모하셨나요? <laughs>
땡!
땡?
어깨를 좀 봐주시겠어요?
어깨 라인.
어깨?
어깨 라인 자랑하시는 거예요 지금?
어깨 라인. 아, 우리 미주 씨가 한 어깨 하시죠.
제가 또 한 어깨 하잖아.
맞아.
그치, 한 어깨 하지, 미주가.
어깨 라인.
언니 완전 예뻐 진짜.
아니, 자랑할 만하지 않아? 이 어깨랑 목선 진짜 예쁘더라고, 내가 보니까.
맞아요. 예뻐.
너무.
아무래도 어깨 관리.
아, no.
<laughs> 너.
너도.
잠시 너.
아, 저 관리 어떻게 한 거냐고.
나도 직각 어깨 너무 갖고 싶어요.
나도.
그러실까 봐 제가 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역시나 뷰레카 MC답게 다들 눈치가 또 빠르신데 지금 몇 월입니까?
4월.
4월.
우리 이제 어깨 드러내야 될 일 많잖아요.
그치, 그치.
어깨가 또 이제 이뻐야 또 이렇게 라인도 예쁘고 이렇게 뭐 어떤 느낌 아시죠?
그치, 그치, 그치.
그래서 오프숄더도 입고 나시도 입고.
네. Yes, that's right. Yes, sister. Oh my God. Yeah.
편집.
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이제 저처럼 예쁜 직각 어깨를 위해 가지고 좀 스페셜템을 가지고 왔어요.
이거 너무 궁금해하겠다.
와. 짠! 여러분 이것이에요.
어머.
이것이니까.
네, 이것입니다. 바로 목 어깨 마사지기인데
진짜 어깨 쉴 틈 없거든. 애들 안아줘야 되지, 뭐 이래야 되지 하니까.
네.
나 정말 관심 있어.
그럴 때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.
내 어깨도 주물러줘.
심지어 여기 봐봐요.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이 손처럼 목을 이렇게 어깨를 꽉꽉 눌러주거든요.
아, 진짜로?
이렇게.
와. 어?
근데 너무 시원해요, 진짜.
오?
그리고 요 윗부분이 목 마사지를 해주고 아래는 여기 얘랑 얘랑 접어가지고 와 이렇게 어깨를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.
아, 이렇게? 아, 사람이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.
이렇게. 예, 해주듯이 진짜 손 마사지 하는 것 같다니까요. 이렇게.
이렇게?
이게 꽉꽉 눌러줘, 진짜 이렇게.
오.
자, 일단 그럼 채연이가 이쪽으로 한번. 자, 이거를 좀 풀어보고 자, 목에 걸쳐주세요.
네.
그리고 여기에 팔 끼시고
오, 팔 껴.
아, 팔을 끼는 거였구나. 나 목에 걸고 <laughs> 있었는데.
<laughs> 얘를 뒤로 넘겨줘요.
고정이 되네?
고정이 돼요.
이거 뭐야?
전원은 눌러줍니다.
어! 와, 왜?
왜?
자, 움직입니다.
와! 와, 움직인다.
어머, 어머, 이거 움직이는 것 봐,
진짜 이렇게.
네.
이거.
그래서 꽉 눌러주죠. 아주 꽉.
진짜 이렇게 움직이네?
우와, 대박, 미쳤다.
자, 이렇게 너무 시원하죠. 근데 온열도 되고, 자, 여러분 이게 온열이에요.
너무 좋아.
따뜻하게?
따뜻하게. 이게 온도도 고온이랑 저온으로 조절돼서
마사지 뭐?
이게 그러네.
쓸 수 있어.
고온, 저온,
다 있어.
와, 딱.
색깔 다르죠?
중온마다 색깔 달라요.
불. 이거는 강도.
어머, 너무 시원해 보인다.
스트랩으로 고정을 해주면 돼요. 이건 이제 스트랩이 등허리에 고정이 되니까 양손이 다 자유로워지는 거죠. 이렇게 하고 뭐 청소를 해도 되고 뭐 설거지 해도 되고 저렇게 이런 식으로.
아, 진짜? 어머, 웬일이야.
네, 청소기도 돌리고 설거지도 하고.
너무 신기하다.
어때요?
대박이다.
괜찮죠? 채연 씨 어떠세요?
저 지금 너무 천국이에요, 여기가.
천국이에요?
저도 한번 차볼게요.
응.
아, 좋아.
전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맨 끝에.
응.
오.
이렇게 또, <laughs> 이거 보세요.
와.
이걸로도 그냥 강도 조절돼요. 그냥 내가 놓고 있으면 그냥 조금 이렇게 강도가 약한데 얘를 좀 당긴다. 그러면은 안쪽까지. 우와! 우와!
<laughs> 이게 막 나오지.
와, 너무 시원해. 우와.
내
핸들에 손을 걸어서 누르면은 이게 더 세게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누르다 보면은 딱 나한테 시원한 지점을 찾게 돼.
이거 진짜 미쳤어요.
제대로구나. 제대로구나.
와.
잡고 있어?
나 이거 안 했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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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미쳤죠? 와, 너무 시원해.
이렇게, 어머, 진짜 시원하다.
많이 뭉쳐있나 보다. 와, 난 하면 죽을 것 같은데?
와, 언니도 해봐요.
진짜 사람이 주무르고 있는 느낌 들어요.
와. 맞아요.
여러
세 번째 버튼이
아니,
감정을 느껴야 돼.
뭔데?
세 번째 버튼도 눌러봐요. 세 번째.
세 번째?
이게 뭔데요?
이게 뭐지? 우와!
뭔데요?
오, 오! 지금 뭔가 패턴이 좀 특이해졌어.
바뀌었어, 바뀌었어.
달라졌어?
어.
득득득득득득.
자, 전원, 마사지 모드, 온열, 이게 스피드예요.
아.
스피드, let's go!
네 가지가 있어요. 네.
모드도 있고 따뜻해지니까 이거 정말.
모드가 다양하잖아요.
아이고.
이게 모드가 주무르기 모드랑 지압 모드 두 가지인데 저는 주무르기 모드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또 팁을 하나 또 드리자면은 이것마저 손쓰기 귀찮다 하시면은 그냥 소파 같은데 살짝 누워가지고 기대.
이거 정말 그지, 그지, 그지.
누워서.
중력의 힘을 빌려서.
맞아. 기대면은 또 마사지가 또 세지고 지압점도 제대로 눌려가지고 엄청 시원해요, 진짜. 사실은 이게 남은 게 또 있어요.
또 있다고?
다들 의식을 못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바로 무선이에요.
와.
와, 눈치 정말 빠르다.
그러네. 이게 없네.
이게 진짜 엄청 큰 장점이에요. 이게 그러니까 차에서 쓸 수 있지, 대기실에서 쓸 수 있지, 완벽한 장점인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. 내리기 싫어. 너무 시원해. 여기 잘 되고 있죠? 보여요? 혹시 보이시나요? 마사지 되고 있는 거? 와, 너무 시원해. 저 이거 조금만 하다가 내릴게요. 이따 봬요. 빠이빠이.
난 이거 무조건 연습실 픽. 연습하고 나서 무조건 이걸로 마무리할 거야.
그쵸. 바로 풀어줘야 돼.
이동하는 차에선 진짜 좋겠다.
차 이동할 때랑 저 게임할 때.
그쵸.
나는 밤에 팩하고 이거 하고 우리 프로그램 볼 거야. <laughs> 아니 정말 오늘 뷰레카 덕분에 쌓였던 피로가 우리 싹 다 풀리는
다 풀린 느낌.
맞아요.
느낌이에요. 미주 씨 또 산템 다음 주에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너무너무 당연해요. 저 미주입니다.
네.
아, 미주예요.
괜히 미주 여자. 아름다움의 구슬주. 아름답게 주워오겠습니다.
잘 주워 오세요.
네, 잘 주워오도록
<laughs>
순발력 미쳤다.
하겠습니다. 예.
자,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네.